랜선애님들 안녕하세요, 묘니입니다. 제가 사실 이 허벅지 루틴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. 왜냐면 이거 가르쳐주면 또 우리 회원님들 이거 웨이브롤러 산다 산다 할까봐 조금 이따가 가르쳐주려고 했는데 이게 효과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. 빨리 가르쳐주고 하루라도 빨리 허벅지 얇아졌으면 좋겠어서 빨리 가지고 왔어요. 센터 오셔서 허벅지 살 진짜 빼고 싶어요 하면 제일 먼저 이거 던져드리면서, 던져드리진 않고 이렇게 드리면서 무조건 그냥 허벅지 밀라고 그래요. 이거 10명 시키면 10명 다 효과 나오는 동작이거든요. 웨이브 베개만 있는 분들은 더 이상 이게 느낌이 없다 하시면 요거 롤러 사셔도 되고, 나는 하체가 너무 고민이라서 그냥 하체부터 조지고 싶다, 이거 당장 사세요. 저는 한 달 정도 했을 때 오, 좀 얇아졌나? 내가 원래 그렇게 다리가 굵지는 않았었나? 싶었는데 6개월 정도 미니까 그냥 완전 해결. 솔직히 이거 처음에는 충격적으로 아프거든요. 근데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죠. 건강하고 예쁜 몸을 위해서 이 정도 고통 정도는 감수를 해야 한다는 거. 바로 가볼까요? 고고! 허벅지 앞, 뒤, 안쪽, 바깥쪽으로 360도 밀어줄 거예요. 앞쪽 먼저 풀어줄게요. 무릎 바로 위에다가 두고 엎드리세요. 무게중심 어깨 아니고 허벅지예요. 복부 힘 살짝 주고 발끝 쭉 뻗어서 밀어줄게요. 허벅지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꼼꼼히 풀어주세요. 그 다음 발끝을 바깥쪽으로 보고 이렇게 밀어주면 허벅지 안쪽이 풀리겠죠? 자, 꼼꼼하게 풀어주고 이번엔 발끝을 모아서 엄지발가락 마주보고 밀어주면 허벅지 바깥쪽이 풀려요. 자, 처음 하면 충격적으로 아픈데 붓기 다 빠지면 안 아파요. 저는 지금은 하나도 안 아프거든요. 여러분들도 안 아플 때까지. 허벅지 안쪽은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90도로 접을게요. 롤러 허벅지 안쪽에 세로로 두고 무릎으로 꾹 누르세요. 이거 안 누르면 롤러 도망가요. 눌러서 고정하고 엉덩이만 요렇게 왔다 갔다. 안쪽은 뭉치는 근육이 아니라 안 써서 늘어나는 근육이라서 앞쪽보다는 좀 덜 아플 거예요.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은 안쪽까지도 풀어주세요.
옆쪽은 진짜 욕 나오게 아프니까 뒤쪽부터 풀게요. 여기까지는 아직 괜찮죠? 앉아서 풀 건데 그냥 이렇게 밀면 별로 느낌이 없어요. 그쵸? 발끝을 바깥쪽으로 살짝 턴. 손목에 무게 싣지 말고 여기 허벅지에 무게를 실어서 밀어줍니다. 셀룰라이트나 승마살 이런 거 전부 다 순환이 안 돼서 노폐물이나 지방이 쌓인 거기 때문에 열심히 밀어주면 없어져요. 지방흡입 해봤자 순환이 안 되면 또 생길 건데 지흡하지 말고 롤러로 뭉친 근육을 풀어서 다리 순환을 시켜주자고요. 대망의 허벅지 옆쪽입니다. 여기 각오하세요. 팔꿈치 단단하게 고정하고 이렇게 어깨에 매달리지 마요. 복부 힘 살짝 주고 반대쪽 다리 뒤쪽에 세울게요. 자, 뒤쪽부터 쭉쭉 밀어주세요. 자, 지금 허벅지 옆에서 살짝 뒤쪽이에요. 그 다음은 완전 옆. 와, 여기는 진짜 저는 안 아프냐고요? 전혀? 옆쪽은 인대가 있어서 다 아파요. 저도 아프긴 아픈데 처음 했을 때만큼 많이 아프진 않으니까 열심히 해봐요. 앞쪽으로 갈게요. 반대쪽 다리는 앞에다가 지지, 허벅지 옆에서 살짝 앞쪽이고요. 특히 여기 허벅지 앞쪽에 닭다리처럼 툭 튀어나온 분들 특히 여기 많이 밀어주세요. 이렇게 허벅지를 360도로 조져봤는데 어땠어요? 저는 처음에 이거 한 개 하기도 힘들어서 진짜 눈 딱 감고 10개만 하자, 이게 목표였는데 지금은 100개도 그냥 수월하게 할 정도로 많이 풀렸거든요. 우리 랜선이님들도 아프더라도 2개, 3개 이렇게 늘려가면서 이 한 부위당 최소 10개씩만 매일매일 해주면 한 달 뒤, 또 6개월 뒤에는 더 예뻐진 나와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이 영상 끝나면 당장 웨이브롤러 사러 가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우리 자주 만나요. 안녕.